이 저희들 이 알펜시아는 종합 리조트로서 첫째는 많은 체육시설, 특히 이 동계 체육시설을 가지고 있지만 그 외에도 에, 골프장, 또 인라인 스케이트장, 테니스장, 농구장 등의 많은 체육시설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. 이, 이런 어떤 체육시설 외에도 문화의 공간, 예를 들면 에, 국제적인 그 음악제를 열 수 있는 그런 뮤직 텐트라든지 콘서트홀, 에, 저희들을 가지고 있고.